다항식의 연산 문제 보겠습니다. 간단하죠? 먼저 어, 이 주어진 식을 간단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떻게 되죠? 전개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비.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 삼 에이 마이너스 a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이 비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에게 결국에는 이 에이 마이너스 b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, 그렇다면 이 에이는 어떻게 생겼죠? 모든 계수에 다 이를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에이에서, 즉 얘에서 b를 빼래요. 그럼 이엑스의, 이엑스의 제곱에서 이엑스의 제곱이니까 얘 둘 이렇게 소거되고 없어질 거고, 사 엑스와이랑 마이너스 엑스와이를 빼니까 얘, 자 이렇게 할까요? 마이너스 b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되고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될 거니까 이 둘을 더하면 얘랑 얘랑 이렇게 소거되고 얘랑 얘랑 하면 오엑스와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니까 마이너스 사와이의 제곱이 돼서 답은 이 번이 되겠다.